자, 이제 오늘 전남을 꺾으면은 결과에 따라서 이 위까지 가능한 경기입니다.
예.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뭐 전남 또한 저희 팀을 상대로 분석을 잘했을 거고 저희 또한 안양을, 아, 전남을 뭐 분석을 잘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또한 저희가 꼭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저희가 원정에서 값, 값진 승점 삼 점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인터뷰 선수에게도 물어봤는데 마지막으로 지금 혹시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분께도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지금 저희 팀 감독님이 생각이 나는데, 네, 오늘 꼭 승리로 네, 부담감을 좀 떨쳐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애들한테 조금 미리 주라 그럴 거야, 미드필더들한테. 그러면 원래 주는 템포면 잡고 쳐, 찾고 주는 거면 잡으면 맨투맨 팀한테는 패싱이 정, 정템포에 들어와서는 수비한테 더 유리하다고. 그러니까 반 템포 정도 미리 놓고 조금 옆에다 놓고 너네는 이동하면서 잡고, 그래야지 공격들한테 유리해요. 맨투맨으로 들어오는 팀들한테는. 그래야지 니네가 여유가 있어. 쟤네가 그 시간 그 템포를 잡아먹으면 줄 때 벌써 여기 나와갖고 경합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항상 생각해서 움직이고. 너는 뭐 무조건 들어갈 거니까 준비 잘하고. 어?
네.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따라다니지?
준성이 형은 안 나오는 거지?
준성이 안 나온대.
아, 어제 내가 물어봤거든. 뛰겠냐?
안 뛴다.
뛰겠냐? 이러던데. 나한테 물어보는데 뛰겠어요? <laughs>
나도 그랬잖아. 뛰겠냐? 이러면서.
응.
셋 다 뛰는 거였어. 호진이 새끼 인사하러 안 오네.
쟤? 아까 얘기하던데. 같은 회사라며.
응. 우리 같은 회사야. 어. 같은데 괜찮아?
네네.
그래?
네.
뭐 알아?
알죠.
알지.
이름만?
대학, 대학교 후배인데.
아니요. 밥도 같이 먹었어요.
아, 밥 먹었어?
예.
우리 에이전트잖아.
거기 그분?
응. 몇 시야?
와, 니네 끝나고 어떻게 올라가냐. 와, 여긴 그게 힘들어.
새벽, 새벽 두 시 도착할 것 같은데?
어, 우리도 원정 갔다가 오잖아?
응.
두 시 반 막 이렇게 도착해. 그게 너무 힘들어.
경기 뛸 만큼 왜 근육이 지금 복귀가 된 건가? 아직도 아픈 거 아니야?
아픈 거요? 일단 이기고 싶어요. 아픈 것보다. 이겨야 돼. 그럼 다 사라질 것 같아요. 이기면.
팬들한테 한마디 해준다면?
어, 어, 일단 몇 경기쯤 뭐 저희 분위기도 안 좋고 지금 이기지도 못했는데 오늘 전남전 지금 선수들이 지금 개인, 개인적으로 다 이기자고 하는 의욕이 좀 크고 또 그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진짜 최선을 다 해야 된다고 지금 선수들이 다 각자 개인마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꼭 이겨보겠습니다.
오늘 리그 첫 선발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리그 첫 선발인데 각오는?
뭐 일단 각오라기보다는 일단 설레고 그리고 뭐 열심히는 기본이고 잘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잘 준비 잘했습니다.
감독님, 사실 지난 부산전 때 감독님이 좀 강한 발언을 많이 하셨잖아요. 뭐 선수들이 좀 그 이후에 일주일 동안 좀, 좀 똑똑히 보고 좀 뭔가 변화된 게 좀 있던가요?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아니 그 이제 그 얘기는 가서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뭐 그거는 그 정말 그 결과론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그게 뭐 경기 결과가 계속 좋으면은 그게 좋은 자극제가 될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 그러면 독이 될 것이고. 그렇지만은 하나 확실한 거는 선수들이 어 지난 이 전남전을 준비하면서 연습 과정에 있어서 확실히 전에보다는 어떤 집중력이나 이런 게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는 음 확실히 말씀드리고 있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뭔가 좀 변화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명단에 좀 뭐 오늘은 좀 어떤, 어떤 좀 준비를 통해서 이렇게 좀 명단이 좀 많이 바뀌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감독으로서 또 다음 주에 있을 어, 서울 이랜드와의 어떤 순연 경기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뭐 그런 측면도 있고, 또 하나는 뭐 지난번에 언급했다시피 컨디션이 좋은 선수 또 어, 출전시키는 게 또 맞는 것 같고.
타무라 선수를 좀 말씀하셨는데 타무라 선수도 부상 지역.
네, 지금 현재 근육 부상으로 좀 전력외로 좀 나오고 있고요.
타무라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오래 빠지나요?
좀 봐야 되는데 최소 뭐 제가 볼 때는 음, 이번 달 안으로 경기를 참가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거의 그냥 아 이부에서는 거의 top 수준이고 우승을.
아, 지금 비밀 얘기하고 있어. 비밀, 비밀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 들면 어떡해.
그냥 유쌤이 카메라 싫어하시는 느낌인데. <laughs>
피해 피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스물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 달았잖아.
원정석이 운영되지 않으며 원정팀 응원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정팀 유니폼 또는 응원 도구 소지 시 입장 제한이 되며 방지를 위해 관중 여러분께서는 마스크를
뭐 인싸 이렇게 그런 거야?
손을 수시로 해주시기 바라며 관중 간 거리를 최소 이 미터 이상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관련하여 바이러스 발생지 방문 이력이 있거나 건강상 이상이 있는 경우 자진해서 북문과 북문 외곽에 경기장 주변에서 휴대전화를 통해 전 경기장 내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불법 스포츠 토토 중계 적발 시 벌금형에 처해지며 부정행위
나이스! 종국이!
새로 샀어요.
헬스 트레이너 꿈이야? 어?
아, 되게 무거워요 이거.
오 분 남았습니다.
내가 대신
Cinco minutos. 쌤, 뭐예요? 전화했어요?
먹지 마시고 한마디 하세요.
또 카메라 나오시려고 또. 무겁다 그래가지고.
살짝 떨어지는. 영재 형. 이거 한번 감아줘요, 진짜.
흰색으로?
아니 아니.
자, 준비됐지? 네! 그거야, 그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뭐가 뭐냐면 경기는 경기장 가서 잘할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조금 못할 수도 있어. 근데 경기 내내 뒤에서 숨지 말란 말이야. 네? 내가 적극적으로 나와서 막아줄 거 막아주고 내가 해결할 건 해결하고 내가 주인공처럼 내가 모든 거를 뭐 주도적으로 해야겠다. 적극적인 플레이를 하란 말이야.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네. 뒤에 숨는 플레이 하지 말라고.
네. 하나, 둘, 셋!
야, 승훈아, 너 축구 축구 단단히 못 봤냐?
네, 단단히.
찍겠습니다. 하나, 둘.
드립니다. 전남드래곤 김다솔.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오 라운드 전남드래곤즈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 우리 전남드래곤즈가 일 대 이로 패배하였습니다.
수고했어.
네.
이제
습니다. 하나, 둘, 셋.
피케이?
No 피케이.
맞아, 피케이.
Vamos!
자, 오케이, 찍을게요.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 정준현 선수는 뭐 좀 머리 쪽에 붕대를 감고 좀 많이 톤을 발휘하던데 뭐 좀 뭐 몸 상태가 좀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아, 지금 뭐 괜찮고요. 음, 괜찮고. 어, 정준현 선수도 오늘 고생을 많이 했죠. 음, 머리를 그 보니까 뭐 심한 것 같지는 않은데 부딪히고 나서부터 좀 정신이 돌아와서 더 열심히 잘하더라고요. 그거는 저 쓰지, 마, 쓰지 마세요.
이정후 선수 리그 첫 선발 출전했는데 소감이?
일단 팀이 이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끝인가요?
뭐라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네. 어, 얼굴 빨개졌어요. 엔지.
네.
얼굴 왜 이렇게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네?
아, 형 그만해요. 얘 얼굴이 지금 지금 여기 정수리까지 빨간데.
오늘 게임 어떠셨나요?
네? 처음에 긴장 좀 많이 했는데 형들이 좋은 말 많이 해줘가지고 좀 편안하게 좀 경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많은 응원해주시면 또 좋은 경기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부천 이겨야지. 그래, 이랜드가 우리한테 또 지지.
다 했나? 다 했어, 다 했어? 아, 감독님 코칭 가셨고 일단 뭐 우리가 하고자 한 거, 한 거 같아서 개인적으로 또 주장으로서 너무 팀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다음 경기도 이렇게 쥐어짜서 하면 진짜 다 이길 것 같아. 뭐든 간에 그냥 뭐 승패를 떠나서 너무 잘해준 것 같아. 아무튼 고생했고 또 할 말 있는 사람 완벽해?
너무 경기야. 저기.
뭐 한마디 해봐.
이번 시즌 첫 경기인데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경기 화이팅 합시다. 네. 가자 가자 가자.